난 탁주.
난 쪼꼬.
쪼꼬야, 오늘은 유비 게임을. 오!
오, 뭐야?
탁주 탁주.
쪼꼬, 쪼꼬. 어? 저거 뭐지?
가보자.
궁금해.
선물이네. 탁주 쪼꼬.
굿즈 출시!
저 친구가 유비 괴롭힌다.
괴롭혔어.
유비야 괜찮아? 더 이상 참을 수 없대. 맞아요. 참으면 안 되지.
맞아, 참으면 안 돼, 안 돼.
형한테 도와달라고 해야 되겠대. 아, 형이 있나 보구나. 그래, 형한테 도움을 청하자, 유비.
아, 좋아, 형한테 가자.
형은 어디 있을까? 여기가 내 방이겠지? 여기가 형 방일까? <gasps> 우리 형이야?
우와, 엄청나.
형 근육 봐. 무슨 일이니? 형, 나 더 이상 왕따 당하고 싶지 않아. 나 좀 도와줘. 그래, 넌 약하니까 그럴 수 있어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? 훈련을 해볼까? 나 승리하고 싶어. 오! 팔씨름한다.
우와.
와, 이렇게 해서 힘을, 와, 형이 근데 너무 세잖아.
엄청 세네.
너는 힘이 10이야. 약해. 아, 힘이 10밖에 안 되는구나. 힘이 더 필요해. 어떻게 힘을 빨리 얻을 수 있을까?
빨리 얻고 싶은데.
오케이, 이런 걸로 훈련을 하는 거야. 유비 훈련한다.
하나, 둘, 하나, 둘.
집안 곳곳에 아령이 있네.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하나, 둘, 하나, 둘. 아령을 또 해가지고, 예!
난 힘이 세진다.
세 개 하면 되나 본데? 형! 나 운동했어. 힘이 올랐다.
나 힘이 세졌어.
왜 날 방해하니? 형, 나 힘이 세진 것 같아. 다시 한번 팔씨름을 해볼까? 오! 그래도 못 이길 것 같은데?
형 근육이 너무 좋아.
<laughs> 형 너무, 오, 형 너무 세 보여.
오.
너 힘이 40이야. 아주 약해.
아,
아, 힘 40인데 약한 거구나. 형은 힘이 몇일까?
더 필요해.
그렇다면 더 큰 아령을 들면 되지.
하나, 둘, 하나, 둘.
하나, 둘, 하나, 둘. 좋아, 형처럼 힘이 세지겠어.
좋아.
힘이 오른다. 20 올랐어, 20. 야, 또 하나. 아령 이제 아까보다 큰 거야. 야, 세 개 했으니까.
힘들다. <laughs>
형! 아, 왜 나를 자꾸 귀찮게 하니? 형, 나 또 운동했어. 다시 한번 해보자. 다시 팔씨름.
다시, 다시.
가자! 형한테 안 되지. <laughs>
형 근육이 너무 많아.
힘이 100이 됐대.
<laughs>
근데 아직 이길 수 없대.
도대체 힘이 몇이 돼야 되는 거야, 형? 나 운동 또 한다. 뭐야, 의자, 의자. 의자 운동! 야! 의자 운동 이쪽 가서. 예!
좋아, 좋아.
집에 있는 모든 의자를 들어버리겠다. 예! 들어버려. 뭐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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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어, 하.
이것도 들어. 허. <laughs> 와, 두 개 남았어. 의자 아까 근데 다 사라지는데?
엄마한테 혼나겠는데?
<laughs> 그래도 힘이 세져야 되니까 어쩔 수 없다.
<laughs>
마지막 의자. 예, 형. <laughs> 형, 나 의자까지 다 들었어.
형!
나 힘이 세졌다고. 진짜? 나 정말 힘이 세진 것 같아. 맞아. 다시 한번 팔씨름을 해보자. 우와, 차차차차차차차차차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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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아.
안 되네.
형 너무 세.
<laughs>
<laughs> 힘이 340이 됐대.
와!
약하대.
어, 340이면 엄청 센 거 아니야?
<laughs> 센 거 아니야?
<laughs>
그럼 이제 무슨 운동을 하지? 좀 더 다른 운동을 해보자. 집 밖으로 나가서 이거 뭐야? 바위를 들어버려!
바위를 들 정도인데 약하다고?
예!
<laughs>
맞아. 나 이렇게 힘이 센데? 와, 바위 드니까 힘이 200이 늘어나 버리는데?
좋아, 좋아.
나 엄청 세지겠다. 오케이! 나 힘이 세졌다. 형한테 가야지. 형! 형, 나 힘이 엄청 또 세진 것 같아.
엄청 세졌을 것 같아.
형! 근육형! 나 힘이 엄청 세진 것 같아. 팔씨름 다시 한번 해보자. 알았대, 알았대. 형도 알았대. 오케이, 팔씨름 다시. 와야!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.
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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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 어, 오빠.
형이 너무 세. 형 웃는다. 유비래. 힘이 940?
940인데?
유비가 맞긴 맞는데.
<laughs>
그럼 이제 무슨 운동을 하지?
오, 쇼파를 들어!
쇼파를 들어버려! 예! 형, 나 쇼파 들어가지고 힘 세졌어. 형, 나 이제 쇼파도 들어. 다시 진지하게 테스트를 해보자. 알았대, 알았대. 오케이. 다시 팔씨름.
좋아.
팔씨름 간다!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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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오빠, 안 되는데.
형 근육이 유비 머리보다 큰 것 같은데?
<laughs> 맞아, 맞아.
힘이 1740인데 개미를 잡아보래.
어, 개미를
<laughs> 개미가 힘이 이렇게 세다고요? 안 되겠다. 그러면 무거운 걸 들어. 더 무거운 거.
인덕션을 들어.
이거다! 이거 오븐하고 렌지 합친 것 같은데 엄마한테 혼났다 이제.
어, 없어졌어.
힘이 1500이 늘어버렸어. 형! 나 지금 엄청나진 것 같아. 힘이 엄청 세진 것 같아. 오, 말없이 한다, 팔씨름. 형이야 말없이 넘겨버린다. <laughs>
부족해.
형,
<laughs>
강해질 거래. 지금이 힘이 3000인데? 얼마나 강해져야 되는 거야? 이제 침대를 들어버리겠다.
침대를 들어.
예!
형, 나 침대 들었어.
엄마한테 혼나길 것 같은데.
야, 침대를 들어버려, 형. 아, 자려고 했는데 무슨 일이니? 형, 뭘 잠이야, 잠은? 팔씨름! <laughs> 와, 형 너무 세. 형 힘이 몇일까?
근육이 봐. 와, 엄청나.
힘이 나 8,000인데 포기하래. 아, 힘이 8,000인데 나 침대도 드는데?
어, 맞아.
더 힘이 세져야 돼. 그러기 위해선 냉장고를 들어버리는 운동.
냉장고?
<laughs> 하나 둘 하나 둘. 집에 냉장고도 사라져버렸다 이제.
어, 엄마한테 많이 혼나겠다.
힘 많이 늘었어. 형, 나 지금 냉장고 들고 왔어. 나 힘 엄청 세다고. 정말? 팔씨름 가는 거지. 가자! 하나 둘 하나.
어,
형 너무 세. <laughs> 형 너무 세. 뭐야. 힘이 16,000인데 순수하게 약하다고.
어,
나 정말 약한 걸까? 아닌데 이 정도면 센 거 아니야? 뭔가 다른 게 필요해. 저기 멀리 뭐가 있나 보다. 체육관!
어, 체육관이다.
체육관에 가서 운동하는구만. <gasps> 오, 유비! 나도 이렇게 될 수 있을까? 여기서 운동하는 거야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오! 힘이 2만이 늘어버렸다. 형! 형! 나 힘 2만이 늘어버렸어. 역시 체육관인가?
체육관인 것 같은데?
체육관에 갔다 왔더니 힘이 엄청나게 늘어버렸네. 이제 형 이길 수 있을지도 몰라. 형! 나 힘 엄청 세졌어. 체육관 갔다 왔거든. 형하고 팔씨름 할 수 있을 것 같아. 진짜 바뀌었니? 그럼 팔씨름 하자.
어,
형, 아, 형 너무 <laughs> 형 괴물이야. 힘이 나 지금 36,000인데? 물고기가 수영하는 정도라고?
물고기가 수영.
큰 물고기겠지 형. <laughs> 작은 물고기 얘기하는 것 같은데?
<laughs> 이제 나무다.
이제 나무를 들어버리는 운동을 해야 되겠어. 항상 차 조심하고. 오케이. 나무를 뽑아서 들어버려. 예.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. 힘이 5만이 늘어버리는데?
근데 오빠, 왜 근육이 하나도 안 생길까?
맞아. 하, 하.
하나, 둘, 하나, 둘,
형처럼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형은 도대체 어떤 운동을 해온 거지?
하나, 둘, 하나, 둘.
어떻게 사는 형이야? 야, 운동!
아니, 팔에 근육이 하나도 없잖아, 지금.
아니야, 생길 거야. 나 형처럼 될 거야.
하나, 둘, 하나, 둘.
형처럼 돼서 나를 괴롭히지 못하게 할 거야.
가보자.
형, 나 지금 나무를 몇 그루 뽑아버렸어. <laughs> 나 힘이 엄청 세다고, 형.
<laughs>
이제 그만하래. <laughs> 아니야, 나랑 팔씨름해.
지쳤어, 지쳤어.
오케이. 팔씨름, 아야, 둘, 하나, 둘, 아.
어, 안 되나.
형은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기는 거야? 형, 나 어때?
<gasps>
힘이 18만이라고 세진 것 같대. 아, 농담이래. 아.
어,
안 세졌다는 얘기야?
아니,
아니야! 나 또 엄청난 운동을 해버릴 거야. 이거 뭐야?
가로수다. 가로등이다. 뽑아.
가로등을 뽑아서 들어버려!
<laughs>
예! 가로등을 뽑아서 들어? 이 정도 힘을 가진 뉴비인데 형을 못 이긴다고? 저 형은 도대체, 나 힘 느는 거 봐.
우와,
우와, 100만씩 늘어. 힘이 100만이 늘어버렸다.
우와.
형, 나 힘이 100만이 이제 넘는 것 같은데. 형, 나랑 팔씨름 다시 하자. 나 지금 진짜 엄청난 뉴비가 된 것 같아. 형, 나 확실해. 나 진짜 다를 거야, 이번에는. 나 엄청 세졌어.
과연, 따단.
형이 한번 봐줘. <laughs> 근데 근육이, 형은 도대체 사람인가?
<laughs>
<laughs> 뭐야, 힘이 몇이야 이게?
뭐야?
100만이 넘잖아. 나 100만이 넘는데 아직 약하다고? 아직도 너무 약하대.
자동차를 들으러 가자.
좋아, 나 자동차를, 이거 아빠 차인가?
어, 아빠, 엄마 차는.
야, 들어버려! 몰라! <laughs> 아빠 차 없어졌다 이제.
<laughs>
아빠 차 없어졌어. 형!
아, 오빠 문 닫았다.
<laughs> 형, 나 <laughs> 문 닫지 말고 나 지금 차를 들어버렸다고.
<laughs>
나 힘이 형은 그럼 우주를 이겼을 거라고? 아니, 아니야, 농담이 아니야.
우주.
나 근육 좀 생겼어.
어, 조금 생겼다. 어,
근데 형한테는 안 되네. 뭐야, 힘이, 나 힘이 뭐야?
뭐야?
1000만? 나 힘 1000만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? 그래도 안 된다고?
1,000만인데 근육이 저거밖에 안 생겼다고?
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다.
<laughs>
쪼꼬야, 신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되겠어.
어?
저기다.
<laughs>
여기서 신을 부르는 건가 봐. 저기요.
딱딱딱.
신을, 신이시여, 신이시여.
<laughs>
내가 당신을 원합니다. 제 부탁을 들어주세요.
어, 나타났다.
힘의 신이다, 힘의 신. 뭘 원하니? 저는 힘을 원합니다. 더 강해지고 싶어요. 더 세질 수 있을까요? 원하는 대로 해줄게.
우와,
정말? 나 근육 더 커졌지?
커졌어, 커졌어.
뭐야, 저거? 저거 다 힘인가 봐. 오케이! 형! 나 지금 신한테 힘을 받았어.
<laughs>
이 정도면 형을 이길 수 있지.
아,
나 신의 힘을 받았다. 형, 팔씨름 해보자. 내가 이겨줄게. 아!
어, 안 되나.
형은 신을 능가하는 형이었어.
<laughs>
나 힘이 지금 9억이래. 9억.
<gasps> 어마무시하잖아.
근데 형이 더 세다고? 9억? 어쩔 수 없다.
형 도대체 무슨...
나 이제 사람을 뛰어넘는 운동을 해주겠어.
어떡해?
집을 들어버려.
어!
하나! <laughs> 하나! 힘이 세진다! 둘! 나 힘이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. 셋!
집을 없애면 안 돼!
집 없어지는 거 아니야? 네! 집을 들어버려! 다섯! 우와, 나 엄청 세졌다.
와!
엄청난 운동을 했다. 예! 근데 뭐야 이거? 몸이 굳어버린 거 아니야? 형! 나 지금 몸이 이렇게 될 때까지 운동했어. 됐다.
됐다, 됐다, 됐다.
나 지금 엄청난 힘이. 형, come on! <laughs> 형!
<laughs> 자신감이 생겼어!
팔씨름 간다! 예! 그럼 형은 도대체 <laughs> 형은 웃는다 형.
형은 집도 들 수...
하하하하하. 아, 형 도대체 형. 그러면 좋아, 마지막인가?
뭐야?
이 이상은 없을 것 같은데 행성을 들라는데.
행성?
행성 들어버려. 행성 어떻게 들어? 와!
와!
<laughs> 지구를 들어버렸다. 이 이상은 없겠지. 간다! 나 지구를 드는 운동을 했다. 나 그 힘이 뭐야 이거 몇이 플러스 된 거야?
뭐야?
이거 읽을 수가 없을 정도의 힘이 플러스 됐어. 형, 나 이제 완전 신을 능가한 엄청난 사람이 됐어.
와, 근육이 빵빵해졌었죠?
팔씨름 해볼까? 형 못 이길 것 같아. 아자! 오오! 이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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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긴다!
오오오!
우와! 드디어 형을 이겼다! <laughs> 우와!
예!
형이 넌 준비가 된 것 같대.
이제 준비가 됐다.
이제 준비가 됐다고 지구를 들어버려.
<laughs> 친구다.
친구다. 날 괴롭혔던 친구. 나 힘 999999999.
아!
친구는 힘 100. <laughs>
<laughs>
아, good ending. 뭐야, 괴롭힘 당하지 않는 게 생각보다 쉬웠대. 아, 너무 어려웠는데요.
어.
<laughs> 쪼꼬야, 이거 뉴비 이야기 너무 재밌네.
<laughs> 엄청 재밌었어.
그지? 친구들도 재밌었다면 좋아요 꾹!
눌러주세요.
내가 또 다음에 재미난 게임 가지고 올 테니까 재밌게 같이 해봐요.
좋아.
오케이, 탁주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놀이. 그럼 안녕!
안녕.